반갑습니다. 구름책방의 구독자 여러분. 벌써 2월이 마지막 날이 됐네요. 2월도 쏜살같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2022년에 6분의 1이 또 지나가 버렸습니다. 나이를 먹으니까 자꾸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가는 게 너무 빠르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2월에 제가 읽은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2월에 첫 번째로 읽은 책은 유리멘탈을 위한 심리책이라는 책이었어요. 제목이 재미있죠? 요새 유리멘탈, 유리가 깨지듯이 바사삭 멘탈이 금방 붕괴된다는 그런 소심하고 연약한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이 사회생활에서 굳건하게 해나갈 수 있는지 좀 여유를 갖고 어떤 부분에서는 좀 무던하게 넘기기도 해야 되고 그런 심리적인 조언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차분하게 한 장 한 장 읽어보시면 또 와닿는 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책이었습니다. 2월에 두 번째로 본 책은 그림 속의 고양이라는 책입니다. 제목에 고양이가 들어가 있죠. 여러 그 서양에 또 동양에도 일부 있었던 여러 그 명화들, 그림들 속에 고양이가 등장하는 그림들을 모아서 엮어낸 책입니다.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자체로도 좋아하실 수 있고요. 또 그 사이사이에 있었던 고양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화가들은 무슨 생각으로 지 고양이를 여기다 넣었을까라고 생각해가면서 읽어볼 만한 그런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었어요. 또 시대가 지나면서 이 고양이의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그 고양이가 위치한 구도 또는 고양이의 동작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정해 추측해 나가는 그런 모양도 재밌게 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본 책은 실크로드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이거 이달에 본 책 중에 가장 두껍고 또 오래 들고 있었던, 몇 달은 들고 있었던 책 같은데요. 동방 기독교라고 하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의 오랜 역사를 한 권의 책으로 담아놨습니다. 제대로 쓴 그 역사책이라서요. 그냥 재미로 읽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백과사전 같은 <laughs> 책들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성격 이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만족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관련돼서 몇 권의 책들을 봤는데 이 책이 가장 정리도 잘 돼 있고 또 여러 가지 정보들을 많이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혹시 관심이 있다면 이 책은 꼭 구입해서 두실 만한 책이 아닌가 싶네요.
그 다음으로 본 책은 몽선생의 서공잡기라는 책입니다. 사실 이걸 쓰신 저자를 개인적으로 한번 만난 적도 있는데요. 서공잡기, 서공이 사이공입니다. 베트남의 도시죠. 오늘날 이름은 호치민시라고 부르는데요. 옛날엔 사이공이라고 불렀어요. 그것의 한자, 음차가 서공입니다. 베트남에서 살아가고 계시는 이 저자가 자신이 느꼈던 것들, 경험했던 것들을 뭐 짧은 수필 형식으로, 에세이 형식으로 이렇게 남겨놓은 것들을 모은 책입니다. 여러 가지 요새 뭐 베트남에 관련된 이야기들, 또 거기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뭐 뉴스나 영상으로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제가 느끼기엔 상당히 자극적으로 편집된 것들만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땅의 사람들, 그 땅의 문화들 뭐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너무 겉모습만 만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책을 쓴 저자는 다릅니다. 십수년 이상 그 땅에서 살면서 직접 겪어왔던 이야기들, 또 외부인으로서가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하면서 그것들을 겪고 관찰하고 정리했기 때문에 베트남에 관한 기본적인 이해를 얻기 위해서도 한번 볼만한 책이 아닌가 싶네요. 2월에 그 다음으로 본 책은 C.S. 루이스와 기독교 세계로라는 책입니다. 루이스 책이죠. 이건 C.S. 루이스가 쓴 모든 책을 아마도 다 읽은 것 같은데요. 이 저자가 C.S. 루이스의 작품들에 나오는 여러 내용들을 항목별로 해서 쭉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유사한 장르들, 시도들이 있는 책들도 여러 권 읽어봤는데요. 이 책이 가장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나온 어떤 책들은 뭐 지나치게 비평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나 아니면 그냥 무조건 C.S. 루이스는 다 좋아요, 뭐 팬심은 이해가 되는데 뭐 그런 책들도 꽤 제법 있는데, 이 책은 그 내용들을 충분히 소화시킨 다음에 자신의 말로 그것들을 잘 정리해놔서 오히려 C.S. 루이스의 책 중에서 그냥 처음부터 읽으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만한 책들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고통의 문제라든지 순전한 기독교 같은 책들은 그냥 처음만 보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책을 통해서 루이스 사상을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본 후에 그 책을 갖다가 읽으면 꽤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던 그런 잘 정리된 책이었습니다. 2월에 그 다음으로 본 책은 오랜만에 본 시집이었어요. 이 봄날 당신 생각이 났어요 라는 시집이었습니다.
이건 시인이 쓴 시들을 모아놓은 그런 시집은 아니고 이 저자 자체가 calligrapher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NS 같은 데 이렇게 캘리를 올려가지고 꽤 팔로워를 많이 모으신 분이 사랑과 관련된 시를 모아서 엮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 저자들이 쓴 시들을 읽어볼 수가 있는데요. 제목인 것처럼 뭐 봄날, 그리고 당신, 뭐 사랑 이런 주제들로 모아져 있어요. 간만에 이 시집을 읽었는데 괜찮겠다 싶어요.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도서관 갈 때마다 시집 한 권 정도는 빌려서 좀 읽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본 책은 나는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라 부른다라는 책입니다. 꽤 많은 저자들이 쓴 여러 개의 글들을 모아놓은 책으로 기억이 되네요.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페미니즘의 운동에 참여해서 페미니스트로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 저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 저자들이 쓴 책의 특징이 저자들이 많다 보니까 그 내용의 균질성을 확보하기가 좀 어렵다는 면이잖아요. 이 책도 그렇습니다. 몇몇 글들은 뭐 그냥 아 뭐 그렇구나 정도로 넘겨버릴 만한 글들도 있고요. 조금 정말 그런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글들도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이 정서들, 이 사람들이 왜 페미니즘을 이렇게 강조해야만 하는가라는 그 분위기들, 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정서들을 좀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었던 그런 책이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본 책은 C.S. 루이스가 쓴 고통의 문제죠. 이번 달 구름책방에서 독서 모임을 했던 책이에요. 그 덕분에 다시 저도 처음부터 정독을 다시 해보게 됐는데요. 고통과 관련돼서 세상에 이렇게 고통이 많은데 우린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라는 큰 질문에 대한 답을 위해서 쓰기 시작을 했고요. 왜 세상에 고통이 있어야 하는지 뭐 이런 고통과 관련된 지적인 의문에 답하기 위해 쓴 책이라고 루이스가 스스로 밝히고 있죠. 이번 모임도 굉장히 즐겁게 진행이 됐습니다. 3월에도 독서 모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으로 본 책은 자본주의 유령 이야기라는 책이네요. 이 책은 특별히 인도 저자가 쓴 책이에요. 인도 사회가 급속한 자본주의화 되면서 여러 문제들이 나타납니다. 이건 뭐 다른 나라들에서도 이미 볼 수 있었던 부분들인데요. 빈민들이 쫓겨나고 그 자리에 이제 외국 자본들, 부자들이 들어와서 높은 건물을 짓고 뭐 여러 개발하는 공장을 짓고 하는 과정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이 점점 가난하고 몰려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죠. 그 사건에 대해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강력하게 좀 비판 의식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자본주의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신앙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죠. 사람이 만든 모든 것들은 한계가 있고 문제가 있는데 자본주의 아니면 더 이상 답이 없어 라고 교조주의적으로 생각한다면 그건 어떤 사람들에겐 대단히 무시무시한 말이 될 수도 있죠. 뭐 여러 가지로 우리의 생각의 폭을 좀 넓히기 위해서 한번 읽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2월에 그 다음으로 본 책은 동화책이었습니다. 반짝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요새 나온 동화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른들이 봐도 또 괜찮은 느낌의 동화들이 많이 있죠. 이 책도 그렇습니다. 동화책이다 보니까 뭐 내용은 짧아서 금세 읽을 수 있는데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사람에게 꽤 많이 격려가 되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빛나는 면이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조금 우울하고 침울하고 하실 때 한번 잔잔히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본 책은 불안의 시대 이교도와 기독교인이라는 책입니다. 서양 사상사의 거장이라고 알려진 저자가 썼다고 하는데요. 사실 뭐 제가 그 부분에 조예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분이 거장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는 이 책을 고대 서양의 어떤 불안의 시기, 로마 제국이 몰락해가는 3세기경을 전후로 해서 그 시대의 문제에 대응하던 두 부류의 사람들, 한쪽은 기독교인들, 또 한쪽은 이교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담고 있는 역사책으로 봤는데요. 사실은 철학책이었습니다. 사상사와 관련된 책이었어요. 이 책에서 저자는 꽤 흥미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이교도와 기독교인들 모두 몸, 영혼 또는 신비주의와 관련돼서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주장인 거죠. 하지만 분명 둘 사이의 차이도 있는데 이 차이 때문에 이교도는 결국 쇠락하고 기독교가 승리했다라는 결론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저자가 기독교인이라서 그런 결론을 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본문에서 밝히고 있기를 자신은 불가지론자다. 자신은 뭐 종교의 입장에서 쓴 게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또는 제3자의 위치에서 볼 때 이 문제들, 이 불안의 시기를 어떻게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헤쳐나갔는지를 한번 차분히 살펴볼 수 있는, 따라갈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또 그때 이후도 오늘날에도 굉장한 불안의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전에는 그렇게 힘을 발휘했던 기독교가 오늘의 이 불안의 시기에는 왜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지? 라는 의문도 조금 들게 만들었던 책이에요. 여러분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한번 풀어보시면서 이 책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책을 추천하기가 좀 그런 게 지루합니다. <laughs> 재미는 없어요. <laughs> 예, 뭐 그런 것들 감수하고서도 한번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뭐 읽어보십시오. 예, 괜찮겠습니다.
2월에 마지막으로 본 책은 겨우 존재하는 아름다운 것들이라는 책입니다. 요건 에세이집이고요. 책과 풀, 식물을 사랑하는 저자가 그동안 자신의 삶 가운데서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엮어서 목걸이처럼 만들어 놓은 그런 책입니다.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에세이집이고요. 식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주변에 꽤 제법 많은 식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냥 지나치면서 바쁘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것들을 보지 못하는데 이 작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거기서 기쁨을 발견하는 분입니다. 참 부러운 속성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작가가 난 세상 편하게 사는 그런 분은 아니고요. 읽어보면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경제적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일들에 나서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전 그 부분이 좀 더 많이 와닿던데요. 요새 많은 분들이 되게 팍팍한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힘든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서도 우리 작은 기쁨을 찾아낸다면 조금은 다르게 조금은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던 그런 괜찮은 에세이집이었습니다. 이 책은 제 후원자 한 분에게 선물해 드리려고요. 네, 누구신지는 받아보시면 아시겠죠? 네, 좀 그분이 책 읽으면서 좀 떠오르더라고요. 자, 이렇게 2월에 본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몇 권이나 봤나요? 12권을 본 것 같아요. 제법 많이 <laughs> 봤네요, 2월에도. 2월엔 새로운 일들도 시작하면서 조금 많이 읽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군데군데 뭐 동화책이나 시집처럼 뭐 조금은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는 책들이 섞여 있어서 뭐 권수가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뭐 권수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즐겁게 계속해서 책을 읽는 게 중요하겠죠. 3월에는 2월보다는 책을 읽는 권수가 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3월에 읽기로 좀 계획하고 있는 책이 이런 <laughs> 두꺼운 책이라서요. 이 책을 읽으려면 아마 다른 책들을 조금 권수는 줄어들겠죠. 아마 장별로 읽으면서 중간중간에 다른 책들을 계속 읽어 나갈 거라서요. 3월에 또 좋은 책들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3월에 구름책방에서는 일과 영성 팀 켈러의 책을 함께 읽어볼 생각입니다. 우리 곧 독서 모임 공지가 나갈 텐데 공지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 그럼 2월에 읽은 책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3월에도 여러분 즐거운 독서 생활 되시고요. 저희 구름책방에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